우리 다시 시작하자 제발.
실수? 실수?
실수. 생긴 것도 실수.
뭐야?
저기 메추리알 추가요.
아, 진짜?
형 처음 하셨죠?
아, 진짜? 나 처음 알았어.
처음 알았죠? 감다디 감다디 감다디다. 야, 근우야. 여기가 이제 완전 우리 방 같지 않아?
나는 이제 여기 내 방 같아. 야, 내 방 같아. 그럼 우리 둘이 결혼하고 둘이 살까 여기?
아우, 먼지 봐. 야, 먼지가 이렇게 많아. 야, 이렇게 먼지 많은 집에 누가 살고 싶어.
야, 쟤 왜 아니 쟤 왜 들어오는 거야?
그만 살아. 야, 이 청소 누가 다 해? 내가 다 하잖아.
아니.
아우.
야, 뭐 낚시하다 왔냐 너?
많이 뜯겼어?
아, 그 이름표, 야, 이름표 그거 뭐야 그거?
뭐야, 이 뭐라고 써 있어? 두반장.
야, 두반장 한 번 더 소개 한번 해줘. 왜 두반장인지.
두반장.
그래, 왜 네가 두반장이야?
왜 두반장이냐고.
두반장.
그게 아니라 지도 몰라.
지도 몰라. 지도 몰라. 지도 몰라.
어떡하라고.
오늘 오시는 흥친구 이분은 공교롭게도 내 찐팬이셔.
우리 엄마인데, 너 찐팬?
우리 아빠인데. 정말 찐팬인지 아닌지 삼자 대면 한번 해보자.
그러자.
한번 우리 한번 불러볼까? 얼른 나와주세요.
야, 등 보이면 안 되고 이렇게.
이렇게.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우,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나 너무 팬이야, 동주 형.
형님.
아우, 반갑습니다.
아, 우선 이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연기파 배우 황동주 씨를 모십니다. 반갑습니다.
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기자 황동주입니다. <laughs>
아니, 세 번째 게스트만에 일어나서 인사한 분은 형이 처음이세요.
아니 근데 흥친소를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어떻게 박구윤하고 인연이 돼서 이 자리까지 오셨을까 너무나도 궁금해하실 텐데 형님이 직접 말씀해 주세요. 예.
제가 평상시 트로트를 너무 좋아해요. 저희 드라마 녹화하고 그 옆에 세트가 가요 무대 녹화하는 세트장이에요.
네. 오,
근데 그날 구윤 씨가 딱 나오는 거예요. 제가 너무 팬이었는데 이숙 선생님이 갑자기 <laughs> 식사하고 나가시더니 내가 구윤이 소개시켜 줄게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저 너무 팬인데요 이러고 <laughs> 아,
오,
되게 되게 부끄러워하시고 수줍어하시고 뒤에서 그냥 이렇게 어색하게 사진을 찍으셨는데 그 사진이 나한테 있거든.
그래, 예. 숨어 있었어요 거의. <laughs> 예. 맞아요.
그게 인연이 돼서 밥 한번 먹자고 하셔가지고 이제 형님하고 또 이렇게 인연이 참 너무 신기한 거지.
정근우 씨 그 나오는 프로그램 정말 시즌 1부터 한 회도 안 빼고 다 봤어요.
네네네.
보다가 녹화로 들어가고.
본방사수를 하시면서.
맞아요. 나와서 다시 또 보고.
네네.
형님, 제가 좋아요? 근우가 좋아요?
아이, 아이, 아이.
말씀 잘하셔야 돼요.
어떻게 해야 되지?
말씀 잘하셔야 돼요. 있어, 있어, 있어.
야, 형님 누군지 궁금하시죠?
예, 저는 예, 어디서 뵌 것 같진 않아서. <laughs> 아니, 제가 어떻게 인사를 드려야 될지.
감사합니다.
진짜 파고 파고 파보면 얘가 제일 귀엽거든요, 형. 자, 귀여운 표정.
그러면 형님께 황동주에 대해서 낱낱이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아, 그럼요.
아, 너 준비 많이 했네. 뭐 원래 없었잖아.
흥브라더스. 자, 이름 황동주, 본명 황광현, 1974년생. 우와, 미친 동안, 자기관리의 끝판왕, 패션 센스까지 겸비한 중년의 정설, 섹시 다이너마이트의 꽃중년, 빠꾸빠꾸 도파민 팡팡 1인극의 황태자, 1인자의 지배자 황동주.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쭈.
몸매 쩔죠?
자, 한 번 더 시작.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두반장. 어떡할 거야?
어떻게 얼굴이 형 이렇게
아니 근데 봐봐, 진짜로 봐봐.
말도 안 돼 진짜.
형님 앞으로 와봐. 일로 와.
아니,
아니 앞으로 와봐, 형님. 아 진짜 형님.
아, 이거 어떡하지?
아니 형, 아 진짜 형 앞으로 와봐, 봐봐.
예, 예.
야, 우리 반성해야 되겠다.
야, 나는 이거 니주란하고 올리주하고 인모드하고 다 한 얼굴인데.
난 그게 다.
아, 진짜로요?
야, 그래서 그래?
아니.
야,
아, 동지 형 그렇게 안 봤는데. 야.
너무 팽팽하신 거예요, 지금.
아니.
그래서 <laughs> 아, 어디 뭐.
형님 나이에 이렇게 힙한 옷을 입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형님 혹시 트민남이라고 아세요?
틈있남?
트민남은 나도 처음 들어보는데 뭔데 트민남이?
아, 너희들 진짜 잘못했다.
틈있남?
트렌드에 민감한 남자.
아.
트민남.
오!
아, 왜 그렇게 불러?
그런 사람들을 우리가 트민남이라고 <laughs> 이야기를 해요.
대한민국식 세종대왕이 만든 사람 글자가 뭔데 네가 그렇게 줄여 사람
야,
그래서 동주 형이 얼마나 트렌드에 민감한지를 기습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제가 줄임말 몇 가지를 제시어로 낼 거예요.
나를.
나
저매추.
나 안다.
아,
형님 아세요?
아니, 몰라요. 진짜
나 저거
저매추.
몰라요.
알아요.
뭐야?
저기 메추리알 추가요.
<laughs>
형 처음 하셨죠?
나 처음 알았어.
처음 알았죠? 저녁 메뉴 추천.
아.
아.
뜨, 죽, 따.
뭐야?
나도 몰라.
뜨거운 죽 더 따뜻하게?
맞네.
<laughs> 아닌가?
근데 죽을 따뜻하게 먹으면 맛있잖아.
근데
식은 죽 먹기라는 말도 있지만 그 반대말인가 보다.
사실 저도 몰라요.
아, 뭐야?
네가 냈잖아.
네가 냈잖아. 그걸 왜 준비한 거야?
자, 감다살이 뭐야? 감다살. 아, 그러니까 감다살이 뭐야? 너가 준비한 감다살은 뭐야?
감사합니다. 다시 할게요. 살려주세요.
아니, 삼행시가 아니잖아, 씨.
야, 근데 이거 뭐야?
감다디라고 하는 거예요. 김두원 감다디.
뭐야?
감다디 감다디 감다디다. 뭐야 이게 정답이 뭐야 그래서?
감 다 뒤졌다.
감이 다 살아있다.
아, 왜 감다디?
아, 솔직히 너네들도 다 찾아보고 알잖아. 근데 나는 그냥 모를란다.
죄송해요.
그냥 모를란다.
그래.
아, 나
모르는 게 나을 것 같아.
형님 이거 알죠?
야.
청바지. 뭐의 줄임말일까요?
꽉 낀 청바지 갈아입고. 동주 형님의 신체 비주얼은 MZ인 걸로 인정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입는 게 아니고 저하고 정말 오래된 같이 일한 스타일리스트가 네, 트레이닝복 뭐 이렇게 고무줄 바지.
트레이닝복, 편안한. 네. 네.
왜 아파 안 좋아요?
아, 담 걸려가지고.
아이고. <laughs> 아니야, 이런 나이에 우리가 네,
트레이닝복 편안한.
아, 그러니까
이게 20대 때부터 진짜 관리를 열심히 시작했어요. 씻고 나오면 바로 건조하지 않게.
오케이.
그날 그날 컨디션에 따라서.
아, 많이 하시네.
네, 컨디션에 따라서.
아, 많이 하시네.
네.
크림하고 로션이 뭐가 달라요? 그 같은 거 아니에요?
크림의 제형이
아이스크림.
그래서 아이스크림 녹인 거. 이게
빵빠레를 바르면 되는 거야.
<laughs> 빵빵.
형, 예를 들어 형이 오늘 여기서 장난으로 진짜 얼굴에 빵빠레가 좋아야 하잖아요.
<clears throat>
얘 진짜 오늘 가서 빵빠레 바를래야.
네, 집에 가서 발라요, 저. 네.
피부 관리 외에 형님이 또 관리하시는 부분이 또 있어요?
아, 왜 뭐 하는 거는 그냥 운동 그래도 주에 한 3번 정도, 3, 4번 정도 빼먹지 않고 가려고 하고.
네. 네.
네.
근데 사실 운동하는 걸 너무 싫어해서 너무 싫은 거예요.
아, 싫어하시는구나.
가기 너무 싫어요. 예.
어떤 운동 하시는데요, 그냥?
그냥 헬스하고 그리고 수영.
네, 네.
예, 수영. 원래 이제 학교 다닐 때 수영 선수 생활을 좀 해서
아, 진짜요?
오!
몇 년 동안이나요?
예.
오! 오!
초등학교 3학년 정도부터 시작해서 고2 때까지.
와, 오래 하셨네.
야, 운동부, 야, 잠깐만, 운동부 선배야, 그럼.
그러면 사용을
형님 운동부 선배라고 갑자기 지금
야, 운동부 선배야.
딱 잡아라.
동주 형님은 영양제를 또 잘 챙겨 드시는 걸 알고 있는데
한 40 중반부터는 먹은 날하고 안 먹은 날하고 컨디션이 너무 다른 거예요.
네.
아, 차이가?
그러면
정말 얼마 전에 건강검진했는데 너무 먹어서 <laughs> 간에 무리가 간대요.
네.
뭘 많이 먹어서요?
영양제를?
<laughs> 영양제를
약을,
아, 진짜?
그러니까 간 수치가 좀 높은 거예요.
아, 영양제를?
그래서 조금 요새는 나눠 먹고 있어요.
그래, 아무리 좋은 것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좋은 거야.
너무 많이 먹어서.
그래.
형님이 또 좋아하시는 거, 형님 안경 좋아하시죠?
아, 맞아요.
제가 알기로는 우리 동주 형님이 안경테가 한 150개 정도 있다고 제가 이야기 들었는데.
조금 착한 역할, 뭐 철부지 역할 해야 되는데 그러기에 인상이 너무 강하다. 하나씩 가린 거죠, 사실은 좀. 이 안경 같은 경우는 구윤 동생 만날 때 했던 드라마에서 거기서 이제 택시기사 역할인데 되게 착하고 좀 가정적인 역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머리 파마 머리 하고서 예, 썼던 거예요.
잘 어울려.
아,
예,
오.
형님 안경 진짜 잘 어울리신다.
예.
근데 사람이 진짜 안경테 하나에 선해 보이기도 하네.
응.
나 원래 안 선해 보였어?
왜 원래 도끼가 좀 있어 보여, 형님?
형님이 안 선해 보였냐고.
너 동주 형 나온 드라마 중에 가장 감명 깊게 본 역할하고 배역, 그 배역 이름.
나 오늘 드라마 봤냐고. 드라마 뭐야? 역할 뭐야?
스캔들!
뭐 스캔들 뭔 역할 했는데?
스캔들이 무슨 역할인지.
드라마에서 이미지가 봤다며. 어떤 이미지였냐고 드라마에서.
그리고 어떤 이미지였어?
아까 나쁜 형제 내가 봤다고 했잖아.
맞아, 맞아, 맞아.
택시 기사님 역할로 나온 착한 역할도 있었고 사람.
아, 그건 착한 역할이었어. K본부에서 했던 그 황금가면이라는 드라마인데 거기는 이제 편안한 이미지, 엉뚱한 이미지 보여주려고 했던 거고,
네.
그러면 이 세 명 중에 이 안경이 제일 어울릴 것 같은 사람 누구 같아요?
이 안경은 근우 씨가 어울릴 것 같은데.
엉뚱한 건 또 저예요. 그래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아니.
예.
야, 그래도 1.5는 나오네.
야, 와, 눈 아프네 이거.
오.
아니, 얼굴이 작아서,
잘 어울리네. 아니, 안경이 잘 어울리네.
살짝 부드러워 보인다.
예, 그래서 또 불편하지 않아요.
하나도 안 불편해.
야, 잘 어울린다.
여기 넣어놓을게요.
네. 네, 나 그렇게.
<laughs> 아니야, 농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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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담.
아, 네, 아니,
아니,
형, 아니.
아니야.
낯을 많이 가리는 우리 동주 형이 우리 집에 오니까 완전 적응했어, 형이.
야, 나 낯가린다며, 임마. 낯가린다며. 아니, 나 안 써도 돼요.
진짜로?
아, 야, 진짜, 아니, 어울려. <laughs> 그러면 감사합니다, 형님. 네.
아니, 형님, 그 일일극에 출연 많이 하셨잖아요. 총 몇 편 정도 출연하셨어요?
네. 한 17, 8편 되는 것 같아요.
17, 8편.
예.
수많은 배역을 이렇게 소화하시다 보면 그 배역에 빠져서 몇 달간은 사셔야 되잖아요.
그쵸.
몰입해서.
네.
일일 드라마 같은 경우는 거의 10개월에서 1년 정도 했어요.
그리고 형님은 이게 1년 정도 그 배역에 몰입을 하셔야 되잖아요. 가장 기억에 남는 배역.
그 뻐꾸기 둥지라는 드라마였어요.
뻐꾸기 둥지.
뻐꾸기 둥지가 정말 욕을 너무너무 많이 먹었어요. 제가 <laughs> 막 불륜, 폭행, 못된 역할의 종합 선물 세트 같은 느낌? 예.
근데 그런 역할을 하면 댓글이 엄청나게 안 좋은 댓글이 많이 달리잖아요.
어마무지했었어요. 어마무지.
그죠?
댓글뿐만이겠어. 아마 밖에서 알아보시는 분들은 옆에 지나가면서
예.
욕을 엄청 하시고.
했어요.
안 좋은 말도 있어요?
예, 들었었어요, 진짜. 이게 제가 정말 막 이렇게 쌍욕 이런 것도 바로
실제로?
아, 진짜.
지나갈 때 하시고.
혹시 아주머니.
그때 이후로 댓글을 안 보신다는 이야기가 또
맞아요. 제가 그때까지는 댓글을 봤었는데 좋은 얘기가 10개였어도 안 좋은 얘기 2개가 더 깊이 상처가 되는 거예요.
두려워.
맞아.
기억에 남아있고 자꾸.
형님 혹시 촬영장 가기 전에 본인만의 루틴 같은 게 혹시나 있을까요?
제일 큰 루틴은 그냥 촬영 나가기 전에는 대사라도 완벽히 외워나가자 이런 거. 지금도 제가 집 문 밖에 나가기 전에 그날 촬영할 거에 대한 대사를 100% 숙지하고 있지 않으면 촬영장 가서 100% 실수해요. 예.
그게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런 루틴이 생기신 거예요?
신인 때 연기를 정말 못했어요.
네.
제가 연기 전공도 아니고 감독님이 저한테 하신 말씀이 너를 벌써 이 드라마에서 잘랐어야 되는데 지금까지 계속 쓰고 이 드라마에 같이 하는 이유는 아침에 가장 먼저 촬영장에 나와 있는 거, 한 번도 늦지 않는 거, 그 두 가지 때문에 너를 지금까지 내가 교체하지 않고 왔다.
아하.
이 얘기 해주셔가지고 그게 습관이 돼서 지금도 집에 시계가 한 세네 개 있어요.
와, 진짜 성실하신 거야.
아니야. <laughs>
아니, 완전 성실하신 거지. 그러니까 본인에게 시간 투자를 많이 하신다는 거거든요.
맞아, 맞아.
분위기를 좀 올려서 tension up을 좀 시킬까 하는데.
배우분께서 오셨잖아요. 우리 동정님께서.
네.
그러면 이참에 한번 연기의 짤막한 신이라도 한번 우리가 감히 좀 배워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본 거 어때요?
아니, 제가 <laughs> 아니
한번
아, 근데 그냥 얘기하면 안 돼?
배워보면 안 돼?
편안하게.
아니, 그러니까
연기하지 말고 그냥
아니,
여기는 가수만 왔는데
얘기하라고.
나 평상시에도 이렇게
아니,
여기 제가 좋아하는
얘기하잖아.
야, 그냥
배우분이 오셨는데 한번
아니 평상시에도 이렇게
안 돼요? 안
배워보면 안
얘기하잖아.
돼요?
돼요?
아니 말고 그냥 얘기하라고.
이상했어요?
형 알려주면 안 돼요? 이렇게 물어보면 되잖아.
어쩌라고!
이 여자 역할을 해야 될 사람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준비한 게
아, 진짜.
이거 어떻게 써? 나 한 번도 안 써봤는데.
뒤로 써, 뒤로. 그렇지. 머리 긴 게 앞으로 오게.
아니, 어떡하지?
구순아!
잠깐만, 이거 잠깐만.
구순아!
야, 구윤아, 너 여자로 태어났어도 이쁘겠다.
내가 여기 앞을 잡아줄게. <laughs> 어떡하지? 됐어, 됐어.
자, 공개.
됐어, 됐어.
자, 공개.
어떡하지?
안경 벗고 해야 돼. 안경 벗고. 안경 벗고.
야, 어떡하지? 잠깐만. 나 물 좀 잠깐 주면 안 돼?
안경 벗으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얼굴에 봉치 맞은 것 같아. <laughs> 얼굴에 봉치 맞은 것 같아.
바람 피워서 헤어진 전 여친을 우연히 만난 상황. 상처받은 남자는 매몰차게 거절하는 신.
자, 레디 액션!
동주야, 나야. 우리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배신한 주제에 당당하네.
우리 다시 시작하자, 제발.
실수? 실수?
실수. 생긴 것도 실수. 생긴 것도 실수.
아, 이거 해야 돼.
이거. 아, 형 끝까지 한번. 아, 동주야, 진짜 내가 잘못했어. 다시 시작할 수 없을까, 동주야?
배신한 주제에 너무 당당하네.
아, 그래도 한 번만 상처받았을 거 알아. 그래도 내 마음 한번 받아줘. 아, 내가 진짜 그때 너무 어렸나 봐. 한 번만 용서해줘.
실수? 어려? 네가 어디가 어려? 어? 너랑 나.
내가 영양제 세 개 더 사줄 수 있어. 응? 간 수치 내려줄게. 내려줄게.
아, 이거 해야 돼. 와, 아니, 내가 도저히 연기를 따라갈 수가 없어서 어떻게 내가 못하게.
박구윤 승!
연기는.
동주 형 진짜 연기 인생 최대 고비다 이거 진짜. 아, 나는 진짜 진지하게 해볼게.
그래, 진지하게 해봐.
그럼 나 진지하게 할게.
자, 됐어, 됐어. 자, 하이, 액션.
두반장. 진짜 우리 다시 시작할 수 있을까?
배신한 주제에 그렇게 당당해? 그게 진심이었었겠지.
제발 한 번만. 내가 광주로 갈게.
오지 마! 더 이상 붙잡지 마! 너랑 나 이제 아무 사이도 아니야.
아, 진짜 잘할
꺼져!
야, 개판이네. <laughs>
아니 형님, 요즘에 팬들 엄청 많이 드셨죠?
아,
언제
어마어마하지.
가장 크게 느낀 건 팬클럽이 생겼어요.
와!
사실 일하다 보면 저희 좀 지치고 정신적으로도 좀 무너지거나 이럴 때가 있잖아요. 뭐 좋은 얘기만 듣는 건 아니니까.
네네네.
근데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생기고 계시구나, 또 응원해 주시는구나 이런 걸 느끼면서 요새 이제 그거를 몸소 좀 느끼고 있어요.
와, 아까 팬카페 이름이 뭐예요?
예. 동감.
동감,
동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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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팬들의 마음을 모아서 Q&A식인데 질문을 빠르게 해가지고 답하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laughs> 자, 준비되셨습니까, 형님?
예.
빠르게 대답하셔야 됩니다.
빠르게, 빠르게.
네, 빠르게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지금 기분을 춤으로 표현하면 뭐예요?
<laughs> 아, 추리는 거예요?
지금 기분을 춤으로 표현하면.
우후. <laughs>
자, 당장 비행기를 탈 수 있다면 어느 나라로?
태국.
왜요?
우선 추운 거보단 따뜻한 게 좋아요, 제가. 그리고 음식을 좋아해요.
태국 음식.
아, 태국
태국 음식을 제가.
똠양꿍.
아, 똠양꿍, 뭐 야문샘,
음식을.
에이.
뿌빠뻥 커리, 뭐 쏨땀, 뭐
쏨땀.
자, 평생 안경 없이 살기 대 평생 트로트 못 듣고 살기.
안경 없이 살기. 그게 더 좋아요.
야.
형 이미지를 변신시키는데도?
왜냐면 <laughs> 트로트 음악은 정신적인 힐링, 그리고 무슨 치료약 같은 느낌, 또 뭔가 약간 마음의 상처가 있을 때는 그 노래 가사나 이런 게 제 마음을 또 대변해 주잖아요.
진짜. 네. 맞아요, 맞아요. 또 매일
좋은 물도 마시고, 예.
맞아요, 맞아요. 아등바등 살지 말고 즐기면서 삽시다.
그럼요. 그리고
그래, 그럼 물 한 잔 먹자.
아,
네.
잠깐만.
그래, 그래.
좋은 물도 마시고,
자, 평생 케이크 없이 살기와 평생 피부과 못 가기.
피부과 못 가기.
오.
와.
케이크를 못 먹는 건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와, 그 정도예요?
그래서 저 너무 좋아해요. 케이크 좋아하고 빵, 뭐 떡 이런 간식 진짜 좋아해서 진짜로.
형이 그러면 뭐 말 나온 김에 형이 그냥 케이크에게 한 말씀 하세요.
케이크 같아?
케이크에게.
케이크나 빵 같아?
아니, 케이크 그냥 오로지 케이크.
아니,
그냥 케이크한테만?
아, 형님이 설탕도 좋아하신단 말이야. 저 우리 저 형님 저 카메라 보시고 형님.
<laughs> 네.
세계 최초야.
네.
케이크, 케이크, to 케이크.
케이크한테 영상 편지는
아니면 디어 케이크.
항상 힘들고 또 지치고 뭔가 다운이 되어 있을 때 나한테 너무 힘이, <laughs> 아, 이게 이상해. <laughs> 나한테
아니 아니야. 형 지금 너무 좋아.
아니야.
형 지금 너무 좋아요.
아니 내가 무슨 나 약간 이게
이거
형 너무 좋아.
이상하잖아.
형.
언제나 내 옆에서 달콤함을 선물해주고 행복을 선물해줘서 너무 고마워. 그리고 평생 함께하자. <laughs>
아니 근데 형님 팬분들이 형님의 그 사랑스러운 표정을 좀 이렇게 담고 싶대요. 그래서 갖고 이렇게 소장하고 싶대요. 그래서 팬을 심쿵시키는 포즈가 있다면 형님 편안하게 뭐 형님 내가 케이크다 생각하시고.
포즈.
나도 이거 진짜 보고 싶다.
예, 정말 형님 아주 아주 달콤하게.
나는 설탕이라 생각하고.
이런 거 진짜 못하는 거예요, 제가.
할 수 있어요.
그리고 <laughs>
할 수 있어요, 형님.
제가
형님 이제 거의 끝났어요 이제. 야, 그러면 근우 먼저. 얘 진짜 잘하거든요. 근우 팬들에게 보내는 근우의 표정 큐.
<laughs>
와, 진짜 잘한다. 와, 진짜 잘한다. 이번엔 동주형의 팬을 위한 서비스입니다.
동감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포즈? 포즈. 어떻게? 예, 예, 뭐 이렇게, 예, 뭐, 우후.
좋아요. 야, 그래. 오늘 흥친소에 나오신, 함께하신 이 소감 좀 듣고 싶습니다, 형님.
우선 구윤 동생한테 너무 고마운 게 이런 좋은 자리에 흥을 돋구고 기운을 주는 자리에 저를 불러주셔서 조금 편안하게 제가 실컷 웃고 이렇게 많이 웃고 재밌게 얘기하다 가는 자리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끝난다니까 사실 조금 아쉬워요.
아쉬워요?
좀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더 풀고 가실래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이거 한번 할 것 같아요. 뭘 더 해? <laughs> 뭔가 여기서 생각하시는 목표에 달성을 하시면 제가 바리바리 싸들고 한번 놀러 올게요.
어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정말. 예, 정말 올게요.
형님 정말 지금 정말 좋으신 거예요. 내가 형님 너무 잘하니까 정말 이 용기 내서 찾아주신 우리 황동주 형님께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서,
예.
감사합니다.
자, 오늘 동주 형님과 함께한 흥친소 요약을 하자면 흥다살이다.
응답.
응, 흥이 완전 다 살았어.
네.
다음 흥친구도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안녕.
용산구사는 소리꾼 김준수 철도야. 아장아장 하너라 밥도 잘 먹지 못해. <laughs> 못해.
못해.
와.